네, 아, 오늘부터 우리 마태복음 우리 함께 살펴봅니다. 아, 네, 이 마태복음에서 이제 예수님의 그 처음 나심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독특하게 일 절 말씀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출발을 합니다. 어, 이 마태는 지금 마태복음을 이 유대인들을 위해서, 자기 동포들을 위해서 말씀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잘 알고 구약을 잘 아는, 어, 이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무엇으로 소개해야 될까라고 이제 아마 마태가 많이 고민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두 명의 인물을, 구약의 인물을 뽑아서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 명은 이제 아브라함이고 한 명은 다윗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먼저 아브라함 자손으로 좀 살펴보시면은요, 사실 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표현은 평범한 표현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표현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예수님을 설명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표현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이 마태가 이 표현을 굳이 쓴 이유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은 언약 때문입니다. 이 창세기 십이 장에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언약을 받죠. 그러면서, 어, 특별히 십이 장 삼 절 말씀 후반부에 보면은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받을 때만 해도 아마도 이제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복을 얻을 것이다, 아마 이렇게 이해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아브라함을 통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 대신 예수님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 모든 민족이 다 복받는 은혜를 누릴 것이다 라고 지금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모든 민족이 받는 복은 무엇이냐? 예수님을 통해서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는 그 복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아브라함의 언약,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는 그 예시가 이 족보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족보, 이 보통 유대인들은 족보를 기록할 때 남자 위주로 기록을 합니다. 이 당연한 것이 이게 글씨를 기록하는 종이가 비싼 시대니까요. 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기록 문화가 잘 발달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만 기록하는 게 너무나 당연하고 거기서도 추려서 유명한 사람만 기록하는 게 당연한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 이 족보가 쭉 기록되는데 이 마태가 독특하게 누구는 누구를 낳았다 하면서 아버지는 아들을 낳았다라는 표현을 반복해서 쓰다가 이 삼 절과 오 절과 육 절에서는 독특하게 여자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먼저 보시면 유다는 다말에게서, 그러니까 다말이라는 여자를 통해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습니다. 또 오 절에서 살몬은 라합에게서, 라합을 통해서 보아스를 낳았습니다. 또 보아스는 룻을 통해서, 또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를 통해서, 이렇게 하면서 이 족보 안에 네 명의 여자들을 기록해 놨습니다. 근데 이 여자들의 독특한 특징이 뭐냐? 다 이방인이거나 이방인과 관련이 있는 사람입니다. 다말은 이 어, 유다의 며느리입니다. 어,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텐데, 다말은 유다의 며느리인데 이 시아버지와 동침을 해서 이 베레스와 세라라는 쌍둥이를 낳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다말은 가나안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오 절에 보면은 우리 라합은 잘 아시다시피 여리고성에서 어, 창기하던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이 사람도 이방인입니다. 그 다음에 룻은 모압 여인입니다. 어, 모압 여인은 여호와의 총회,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라는 신명기 이십삼 장 팔 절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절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는 이방인인지 이스라엘 사람인지는 알 수는 없는데 이 우리아가 헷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헷사람과 결혼했던 걸로 볼 때 이방인이었을 가능성을 좀 높게 봅니다. 그러니까 네 명의 여인은 절대 이 예수님의 족보에 오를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마태는 의도적으로 이 이방인이면서 여인, 절대 예수님의 족보에 오를 수 없는 자격 없는 자들이 이 족보에 포함됨으로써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아브라함의 언약을 이루시는 분, 모든 민족이 복받게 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는 것을 지금 유대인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어, 두 번째로 예수님에 대해서 지금 뭐라고 설명을 하고 있냐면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은 이 전문 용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윗의 자손은 구원자, 어, 메시아를 이 표현하는 어, 표현이 바로 다윗의 자손입니다. 왜 그러냐? 이 조금 이제 복잡한데요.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제 저주를 내리시는 가운데 주시는 말씀이시죠. 근데 내가 너로, 어, 여기 지금 뱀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뱀에게 너가 여자랑 원수가 되게 하고 내 후손, 어, 뱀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어, 뱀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라는 이제 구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서 여자의 후손이라고 표현된 데가 있는데 이 후손이라는 표현의 원어가 사실은 씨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어, 그래서 여자의 씨가 뱀의 머리, 우리를 죄 가운데 빠지게 했던 그 뱀의 머리를 부술 것이다 라는 예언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오 장 말씀은 단순한 그냥 저주가 아니라 어, 여자의 후손이신 어떤 한 분, 그러니까 여자의 후손들이 머리를 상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여자의 후손 한 명이 머리를 상하게 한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한 분이 우리를 죄 가운데 빠지게 했던 그 원수의 머리를 깨부수고 우리를 구원하실 거야 라는 어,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별명을 이 원시복음, 제일 처음에 주어진 복음이다라고 해서 원시복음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믿음의 사람들은 뭘 기다리는 것이냐? 여자의 씨를 기다리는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씨라는 표현 또 후손이라는 표현이 나올 때, 아, 이게, 어, 이 여자의 후손, 메시아, 구원자가 오신다고 얘기하는 것 아닌가 하고 주의 깊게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 씨라는 표현이 또 언제 등장하냐? 사무엘하 칠 장에 등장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면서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내 몸에서, 다윗 네 몸에서 날 네 씨가 내 뒤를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할 것이다. 다윗의 씨가 하나님의 나라를 견고하게 세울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아, 그 여자의 후손이 누구냐? 다윗을 통해서 오는 씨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사람들은 다윗의 씨, 다윗의 자손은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야 라는 표현으로 유대인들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이십이 장 말씀 보면은 그때 귀신 들려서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려왔거든. 예수께서 고쳐주십니다. 그러니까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셨죠. 그러니까 이십삼 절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아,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시군요 라는 표현을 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마태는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데 아, 이분은 구원자야 라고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유대인들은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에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마태가 의도적으로 다윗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합니다. 이 마태복음 일 장 십칠 절이 지금 족보 전체를 요약하죠. 족보 전체를 요약하는데 총 족보가 세 개의 구조로 돼 있다라는 설명을 합니다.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다윗부터 바벨론에 포로 잡혔을 때까지, 그다음에 바벨론에 포로 잡혔을 때부터 예수님까지로 세 개로 나눠서 의도적으로 추렸는데 몇 명을 뽑았냐? 열네 명, 열네 명, 열네 명을 뽑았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십사라는 숫자가요, 이 유대인들이 좀 독특한 이 게마트리아라는 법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글씨에다 숫자 매긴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기역에는 일, 니은에는 이, 뭐 디귿에는 삼 이렇게 이제 숫자를 매긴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라는 이름의 숫자를 다 더하면 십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 마태 족보를 볼 때 어, 열네 대 열네 대 열네 대, 아, 이것은 다윗, 다윗, 다윗을 강조하고 있는 거구나라는 것을 한눈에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족보를 통해서 마태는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입니다, 다윗의 자손입니다, 다윗의 자손입니다. 이것을 반복하여서 설명하면서 예수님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오신 구원자이십니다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이 예가 또 이 여인들을 통해서 드러나는 겁니다. 이 삼 절에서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다라고 돼 있습니다. 이 다말은 어떤 여인이냐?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방인이고요. 그 다음에 이 여인은 원래 유다의 며느리입니다. 어, 첫째 아들의 며느리인데 첫째 아들이 이 다말과 결혼했는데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 이제 형사, 형수취수제라는 이 법이 있었죠. 그래서 이 첫째 대를 잇기 위해서 둘째에게 어, 둘째야 너 이제 저, 어, 저 형수님하고 이제, 어, 동침해서 아이를 낳아라 하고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둘째가, 어, 또 이제 다말하고 아이를 낳지 못한 상태에서 죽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유다가 셋째 아들까지 죽을까봐 며느리에게 이제 셋째 아들과 결혼을 안 시켜주죠. 그러니까 이 다말이 이 창녀의 옷을 입고 이 시아버지를 몰래 유혹해서 동침을 해서 아이를 낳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부끄러운 죄악을 저지른 일이 지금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또 이 라합은 어떤 여인이냐? 라합은 창기였습니다. 군인들에게 문 팔던 사람이었습니다. 룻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모압 여인이어서 일단은 이 하나님의 총회에 절대 들어올 수 없는 처음부터 죄인이고, 그 다음에 룻은 재혼이죠. 또 이것도 이제 결혼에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라는 표현을 하면서, 어, 명확히 남의 아내인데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라고 지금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이 네 명의 여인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는 것은 이 예수님의 족보를 이루는 사람들이 사실은 모두 죄인이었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죄인들이 어떻게 되었는가? 하나님께 용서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예수님의 족보를 이루는데 일조하는 일원이 되었다. 그런 긍휼을 얻었다라는 표현을 하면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구원자이신가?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지금 족보가 드러내는 겁니다. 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이 천사가 지금 예수님의 이름에 대해서 설명을 하죠. 이 예수님은 이 원래 이 여호수아라는 이름을 지금 헬라식으로 표현한 게 예수님, 예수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라고 이름 짓는 의미는 뭐냐? 어, 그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이름의 뜻이 있는데 천사가 해석을 해주는 겁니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이름의 뜻인데 이 어디로부터 구원이냐? 로마를 정치적으로부터 어, 그 구원해주는 그런 정치적인 구원이 아니고 경제적인 구원을 의미하는 것도 아니고 죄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라는 것을 천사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보면은요, 이 요셉과 마리아의 스토리가 나옵니다. 이 지금 요셉과 마리아가 정혼했다라고, 어, 약혼했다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 유대인들의 이제 결혼 문화가 좀 다릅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그냥 결혼하면 바로 그냥 같이 살죠. 그런데 이제 유대는, 어, 정혼이라는 개념으로 이제 먼저 결혼을 합니다. 그럼 법적인 부부가 되는데 같이 살지는 않습니다. 일 년 동안 떨어져서, 어, 남자는 신혼집을 만들고 여자는 단장하며 신부 수업을 받죠. 그래서 결혼은 핵-, 법적인 부부지만 같이 살지 않는, 그러니까 동침하지 않고 있는 기간이 있는데, 지금 마리아랑 요셉이 바로 그 기간이었습니다. 법적인 부부인데 아직 같이 잠자리를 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가 잠자리도 같이 하지 않았는데, 어, 배가 불러오는 임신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보니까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의롭다면, 어, 지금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여인, 그러니까, 어, 결혼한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의 애를 뵌 여인을 볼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의롭다면, 우리가 생각할 때 의롭다면 돌로 쳐 죽여야 됩니다. 그게 율법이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어, 요셉은 이 마리아의 죄를 드러내고 돌로 쳐 죽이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끊고자 합니다. 즉 조용히 용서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죄를 묻어주고 조용히 용서하는 요셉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 의로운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의로움은 무엇이냐? 죄, 죄인을 용서해주는 의로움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죄인의 죄를 용서해주는 그 놀라운 의로움이 우리 가운데 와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다. 그래서 족보에 들어가는 절대, 어, 들어갈 수 없는 자격이 없는 이방인이며 여인이며 죄인들까지도 용서받고 하나님 나라의 일원 예수님의 족보로 포함되는 것처럼 우리도 그런 은혜를, 용서를 받는 은혜를 누릴 수 있다. 예수님 안에서. 그것을 지금 마태복음 일 장이 우리 가운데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아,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모든 민족에게 구원의 복을 주시는 분, 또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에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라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족보를 통해서 누구든지 어떤 죄악을 저질렀더라도 주님께서는 자격이 없을지라도 용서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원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이야기의 일원으로 우리를 세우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두가 아마도 주님 앞에서 의롭다라고 하실 분들은 아무도 없으실 겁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용서받았고 용서받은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놀라운 일꾼으로 부름받았습니다. 그 놀라운 특권으로 우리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그 놀라우신 사랑 우리가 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용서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 나라 세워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평생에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주님만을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 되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결단하시면서 오늘도 말씀 부여잡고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어, 마태복음 일 장 우리 족보를 통하여서 주님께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는 것을 어, 확인하였습니다. 어, 죄인들 우리들을 불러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어, 자녀 삼아 주실 뿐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 나라 세워가는 일꾼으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평생에 주의 종으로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오직 그의 나라와 그의 의만을 구하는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